이거든요. 한 번씩 쫙쫙 이렇게 밀어주면 이 진공이 모공 속의 노폐물까지 이렇게 싹 빼주는 느낌이 들어서 전 정말
이게 세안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보스킨이라는 어떤 그러한 제품으로 하게 되면 더 깨끗이, 여러분 보스킨 모델 조영구.
네, 신재임입니다.
네, 우리 부부가 이렇게 보스킨 광고 모델이 됐습니다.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선 것은 그만큼 우리 부부가 사용해보고 좋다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. 물론 가격은 좀 비싸지 않을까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구입을 하게 되면은 평생 온 가족이 함께 쓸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아름다운 피부뿐만 아니라 건강한 몸을 또 만들어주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거, 여러분께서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요즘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보스킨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뜻이겠죠. 여러분들께서도 하루라도 빨리 만나보셔서 아, 이걸 왜 이제서야 구입했나 후회하시지 말고요. 얼른 구입하셔서 피부 예쁘게 가꿔보시기 바랄게요.
네, 보스킨. 보스킨입니다. 네. 제 아내의 이 아름다운 모습, 보스킨이 만들어준 겁니다. 저의 이 탄력 있는 피부, 그리고 건강한 얼굴, 20대, 30대 초반 같은 이 얼굴, 노력해서 된 겁니다. 그냥 안 됩니다. 바로 그 노력, 다른 데 가서 돈 쓰고, 힘 낭비하지 마시고 집안에서 간단하게 기분 좋게 받을 수 있는 보스킨, 여러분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저는 뭐 이렇게 타고 나서 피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서 후천적인 관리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근데 메이크업을 자주 하다 보니까 클렌징에 가장 좀 신경이 쓰이거든요. 근데 좋다는 클렌징 제품을 아무리 많이 사용을 해도 그렇게 개운하지가 않아요. 그때 제가 주위 분들한테 소개받은 게 보스킨이거든요. 한 번씩 쫙쫙 이렇게 밀어주면 이 진공이 모공 속의 노폐물까지 이렇게 싹 빼주는 느낌이 들어서 전 정말 개운하고요. 사실 그래서 제가 중독이 돼서 요즘에 이 제품 없이는 좀 관리를 받았다 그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.
그렇죠. 화장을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해요. 얼마나 잘 지우냐에 따라서 피부가 좋아지거든요. 제가 대한민국 연예인들은 다 만나고 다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항상 묻는 질문이, 아니 어떻게 이렇게 피부가 좋으세요? 피부 관리 어떻게 하세요? 라고 하면, 저의 비결은요, 정말 이 화장을 깨끗이 지우는 거, 그래서 세안을 3번, 4번씩 해요. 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세안을 1차 세안, 2차 세안, 3차 세안 해도 그게 피부 속에 있는 이 정말 이 화장 이런 품들 이게 다 안 빠지거든요. 왜냐하면 특히 연예인들은 하루 종일 화장을 하고 다니는 경우도 있고 직장인들도 그렇잖아요. 아침에 화장하면 저녁 늦게까지. 이게 이 피부가 많이 이렇게 지쳐있고 또 이게 정말 그 화장 그 뭐라고 할까 그런 것도 잘 지워지지가 않거든요. 바로 이게 세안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보스킨이라는 어떤 그러한 제품으로 하게 되면 더 깨끗이 여러분들의 그 화장을 없앨 수 있고 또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저는 <clears throat> 이제 보스킨을 사실 그 여성 제품인데 뭐 남자가 나와서 이렇게까지 자랑하냐라고 얘기하는데 이 제품이 어디 좋냐면요. 특히 제가 축구를 많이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골프도 가끔 하는데 그러다 보면 이 다리, 뭐 어깨, 등 이런 데 근육이 뭉칠 때가 있어요. 보스킨을 가지고요. 하면은요. 근육을 풀어주는데 정말 좋은 효과가 있어요. 한번 해보세요. 어? 괜히 가서 뭐 그 스포츠 마사지 가서 이렇게 받을 필요 없이요. 그 보스킨을 가지고 뭉친 부분을 계속 이렇게 하면은 이 근육이 풀린다는 거. 그러니 얼굴은 우리 아내분, 그리고 몸에 이렇게 근육 같은 거 할 때는 남자분. 그래서 어깨, 등, 뭐 팔, 다리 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남자인 저도 보스킨 제품을 좋아합니다.
네, 보통 뭐 에스테틱 가시면은 어깨, 등, 그리고 뭐 목, 얼굴까지 이렇게 다 풀어주잖아요. 근데 매번 에스테틱에 갈 수가 없죠. 그럴 때 여러분들이 집에서 정말 내가 하고 싶을 때 적은 비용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항상 관리를 해주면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, 예. 사실 뭐 제 아내도 그 피부 관리 받는다고 10회 뭐 끊으면 뭐 조금 디시해준다고 뭐 돈 왕창 주고 제가 많이 끊어줬습니다.
근데 또 안 받으면은 또 받아야 돼요.
제 돈 진짜 제 돈을 어떻게든 빼가가지고 자기 피부를 관리하려고 보스킨 때문에 제가 좀 살맛 납니다.
<laughs>
아유, 얼마나 돈을 갖다가 뭘 끊어달라고 하는지. 그런데 이 제품을 한번 사게 되면은 영원히 쓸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계속 딸도 쓰고 아빠도 쓰고 엄마도 쓰고 뭐 다 쓸 수 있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이 보스킨이라는 제품은 온 가족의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건강한 피부 그리고 사랑을 선물합니다. 음식에도 궁합이 있어야 되고요. 부부도 궁합이 잘 맞아 잘 산다고 합니다. 이 제품도요, 나와 맞는 그 좋은 제품이 있어요. 수많은 제품들 중에 나와 궁합이 잘 맞는 보스킨이라는 제품을 여러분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건강한 피부, 아름다운 피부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.
적극 추천해드립니다.